최근 K푸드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부쩍 커지고 있는데요. 예를 들어 과거에는 김치를 한국인을 비하하는 단어로 사용하기도 했지만 이제 김치를 즐겨 먹는 외국인들을 흔치 않게 찾아볼 수 있죠. 음식은 단순히 먹어서 배를 불리는 물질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혀로 느끼는 일차적인 감각을 넘어 인간의 삶을 상징하고 재현하고 또 반대로 삶이 음식에 투사되기도 합니다. 음식은 그 자체로서 문화적인 상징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흔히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말도 자주 하는데요. 먹는다는 것과 산다는 것은 결국 같은 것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음식에는 문화적 정체성과 오랜 시간 이어져 온 공동체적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. 어떤 문화권의 사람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음식 문화를 이해해야 합니다. 따라서 한식은 한국 문화와 한국인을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. 이 강의에서는 이러한 한식의 문화적 의미를 한국 문학이라는 렌즈를 통해 들여다봅니다. 먼저 한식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밥의 미학을 다룹니다. 밥 한 그릇에 담긴 정서와 존재성, 그리고 공동체의 가치를 문학작품이 어떻게 형상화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흰 쌀밥부터 비빔밥과 쌈밥까지 다룹니다. 이어서 장 트리오로 불리는 된장, 간장, 고추장, 그리고 한국인의 붉은 소울이라고 할 수 있는 김치에 대해 알아보고 이러한 발효 음식 문화가 한국인의 감정과 삶을 어떻게 상징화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이 강의를 통해 한국 문학 속 한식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발견하고 우리 삶의 순간들을 함께하고 있는 음식의 의미를 새롭게 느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